뭐 거의 모델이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예, 이제 뭐 얼마나 이제 조금 더 효율적이고 좀 편리하고 이제 젊은 세대들을 더 끌어들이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해결하면 되는데, 제 요즘의 고민은 이 지페스타예요. 예, 지페스타의 시작이 지쿱을 조금 이제 몇 년 정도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 플랫폼의 시작은 이천십육 년 봄으로 돌아가요. 네, 그때 이런 플랫폼 모델을 제시를 했고, 네, 운영을 하고 싶었으나 우리 이제 그 역량 때문에 돈 때문에 많이 이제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그게 더 이제 지쿱의 우리 지쿠퍼 어, 분들이 열심히 비즈니스를 하셔서 그런 이제, 예, 지쿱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됐고, 그 결과 이제 지페스타라는 이제 플랫폼 모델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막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 지페스타라는데 지페스타의 사실 가장 큰 목적은요, 어, 제 첫 번째 지페스타를 딱 떠올렸을 때의 목적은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었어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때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뭐 당신이 열심히 참여하고 하루에 뭐 몇 시간 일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은 백만 원, 천만 원을 벌 수 있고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냥 소소하게 내 생활 속에서 내가 갖고 있는 이런 스킬, 또 내가 일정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 모델을 활용을 하면 그들이 작은 이런 돈벌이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럼 이걸 하는데 누구의 제품을 우리가, 예, 유통을 할 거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초기에는 모델을 철저하게 그 소비자 생협의 모델로 잡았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믿고 저와 함께 해주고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제품, 그런 것들을 주로 이제 다룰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비즈니스를 하시는데, 예, 예를 들어서 나의 소비가 세상을 바꾼다. 어떤 느낌이세요? 네, 지쿱의 느낌하고는 좀 틀리죠? 네. 근데 이 지페스타는, 이 사업의 결과는 내가 소비를 했는데 그게 우리, 어, 세상을 뭐 많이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일 년에 한 일 퍼센트씩은 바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낼 수 있도록, 네, 이런 멋진 플랫폼으로 키워갈 거고요. 그래서 이런 공급자들을 이런 건강한 예, 이런 공급처들로 지금 이제 저번에 농담 그랬죠? 제품이 이제 한 오백 개 정도 넘어갔는데 삼백 개로 줄이려니까 어렵다. 예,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여기에 팔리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적어도 뭐 우리가 볼 수 있는 뭐 홈쇼핑이 됐든 어디가 됐든 이런 완전 경쟁할 수 있는 유통들보다 가격이 거의 같거나 조금은 낮을 수 있도록 예, 노력하겠다. 예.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제가, 어, 저희 어차피 그 플랫폼을 담당하는 담당 본부장이 일정 역할을 하지만, 어, 저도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이분들한테, 예, 앞으로 우리가 지금 지쿱이 사실은 너무 작습니다. 예, 근데 우리의 미래를 좀 믿어달라. 어? 그리고 지금의 시작은 작을 수 있는데 한 이, 삼 년만 지나도 당신이 공급업체로서 굉장히 큰 이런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상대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노력을 할 거고, 그래서 아주 우수한 공급처들이 하나씩 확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내가 하고 있는 또 내가 이렇게 주위에 하는 제품들을 이제 언제 플랫폼에 올릴 수 있냐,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일 차 모델을 좀 안정화시키고 내년에 조금 더, 예, 그런 부분을 강화할 예정이고요. 네, 플랫폼은, 어, 보상 플랜 내용에도 있지만 이런 구조로 돼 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어, 그러면은 플랫폼만 하고 지쿱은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질문하면은 제가, 어, 정찬우 사장님이나 김영삼 사장님이나 임금수 사장님한테 좀 물어봐라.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네, 왜 그러면 제가 뭐 막 투스타 땡길 수 있다 그러고 이런 얘기하면 좀 모양 빠지잖아요. 그죠? 네. 네. 처음은 이 지페스타는 소비자로 올 거예요. 소비자로 오는데, 예, 자기를 추천해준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약간의 소득을 버는 걸 알게 될 거고, 그럼 그게 어떻게 하는 게 궁금한지, 또 그 소득을 어떻게 더 키울 수 있는지, 그렇게 하다 보면, 예, 사-, 뭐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아주 젊은 이런 영유아를 키우는 아이 엄마가 갑자기 뭐 지페스타를 통해서 월 천만 원의 수당을 벌게 됐어요 라는 스피치를 듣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뭐 그 순간부터, 예, 날아가겠죠. 네, 이런 수당에 대한 내용들은, 네. 그러면 과연 플랫폼이 어떤 모델이냐? 그래서 제가 X사와 B사와 지쿱을 잠깐 이제 비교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X사는 플랫폼을 이제 회원을 대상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B사는 이제 회원과 소비자, 우리도 이제 회원과 소비자를 하는데, 플랫폼의 성격이 얘는 이제 회원의 복지형, B사는 이제 쇼핑몰, 그리고 이제 지쿱은 소비자, 소비자 생협 같은 이런 모델을 가지고 있고, 상품은 초기에는 이제 뭐 수십 종 정도, 수백 종 정도의 이런 제품이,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유알엘을 분양할 수 있냐, 네, 상품을 에스엔에스로 던질 수 있냐, 이게 이제 굉장히 큰 포인트일 거예요. 근데 아직 상대들이 이제 그런 정책들을 아직 발표를 안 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지쿱은 유알엘도 네, 개인 도메인 이런 분양 시스템, 그래서 내 쇼핑몰을 던질 수도 있고 상품을 던질 수도 있게, 네, 그래서 일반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품을 던지면 비회원 이런 구매가 가능할 수 있도록, 또 내 유알엘을 던지면 내 추천인들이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를 갖고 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수당 모델이 가장 큰 차이를 보이죠. 네. 근데 지쿱에서도 어, 우리가 수당을 받는다는 건 굉장히 쉽지 않죠. 왜 그러냐면 적정 트레이닝을 받고 그래야 이제 내가 받을 수당을, 수당을 계산을 해낼 수가 있잖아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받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기존에 이런 회사들이 플랜을 보면 기존의 수당 지급은 보통 이제 뭐 삼십사 퍼센트 이상 이런 지급률을 보이는데, 실제로는 수당을 경험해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더라. 많지 않죠? 예. 십 퍼센트가 많지 않습니까? 이십구 퍼센트가 많지 않습니까? 예, 비슷비슷하죠. 근데 이런 플랫폼은 이거, 이거에 한, 음, 만약에 바이너리 구조로 이 플랫폼을 운영을 하면요, 생전 처음 이런 쇼핑몰을 경험을 해보는 사람이 왼쪽 오른쪽을 맞춰서 소비자를 찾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제가 예상하기로는, 어, 수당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한 일 퍼센트쯤 될 것 같습니다. 일 퍼센트. 네, 동의하세요? 네. 근데 지쿱은, 어, 누구나 아까 보상 플랜의 예시처럼 그냥 내가 소비를 해도, 누가 내 쇼핑몰을 이용을 해도, 누가 내 이런 에스엔에스 경로를 통해서 예, 비회원 구매를 해도 내가 수당을 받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이제 이천이십 년에 목표는 우리 지쿱의 전 회원 중에 구십 퍼센트 정도는 수당 경험을 하게 될 거다. 근데 그게 뭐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네.
네, 이런 모든 활동이 예, 지쿱 설명할 때 서정훈이라는 사람을 좀 빼고 싶어서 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장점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얼마